안녕하세요, 이랑농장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육일 올 한해도 어느덧 벌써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올 한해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다가오는 을사년엔 가정의 행복이 만복이 깃드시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저희 서리태속청 새바람콩하고요, 백태콩 대왕 이 호에 대해서 다른 집보다가 비싼 이유를 영상에 담아볼까 합니다. 우선 저희 이랑농장에서 콩값이 비싼 이유는요, 다른 집보다가 적은 콩 사이즈를 더 크게 망을 만들어서 선별을 하고, 종자용은 수작업으로 또 다시 더 철저히 꼼꼼하게 선별을 하기 때문에 비싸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보통 정부에서 수매나 종자원에 납품을 시키는 콩은요, 망을 칠 밀리미터 망으로 거름망을 거쳐 가지고 작업을 해서 납품을 하기 때문에 에, 콩알이 좀 작은 것도 들어 섞일 수가 있고 그러는데, 저희는 망을 칠 점 오 밀리미터로 특별히 큰 망을 주문해서요, 제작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자용이든 식용이든 작은 콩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더 크게 사이즈를 마-, 망을 만들어 가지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작은 콩이 더 많이 빠져나가죠. 어, 사이즈를 더 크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비싼 이유가 첫째적인 이유가 거기에 있고요. 두 번째는 다른 콩들이 안 섞이게 저희가 단형으로 파종을 하죠. 검은 콩 같은 경우에는 새바른 콩만 파종을 하고요. 흰 콩 같은 경우에는 대왕 이 호만 파종을 합니다. 물론 수확을 할 때도 철두철미하게 저희가, 음, 관리를 하겠지만, 선별을 할 때도 저희가 철두철미하게 관리를 하기 때문에 거의 이형주들, 다른 콩들이 섞이질 않습니다. 어, 가끔씩 다른 집에서 종자를 구입하셨다가, 어, 다른 콩이 섞여 있어서 낭패를 보는 분들이 가끔씩 전화가 와서 저희 콩으로 다시 주문해서, 어, 가져가시는 분들이 엄청 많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올해는 전국적으로 백태콩 같은 경우에는 자반병, 미라병, 바이러스 등 여러 가지 병균들이 묻어 있어서요. 특히 종자용으로 구입하시는 분들은 신경을 써서 구입하셔야 좋을 듯 합니다. 뒤에 영상에 보이는 콩이 대왕 이 호죠. 색채 선별기로 선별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종자용으로 구입하시는 분들은요, 무병종자를 구입하셔야 수확량이나, 어, 병충해에 강하죠. 저희는 색채 선별기로 두 번에 걸쳐서 꼼꼼하게 선별을 해서 판매하기 때문에 종자용은 안전하게 파종을 하셔도 좋고, 드셔도 무병종자를 선택해서 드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가격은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요, 종자용 새바람콩은 키로당 만 칠천 원이고요. 식용은 키로당 만 오천 원의 택배비 포함 가격이고, 오 킬로그램 이하는 저희가 택배비 포장비 오천 원을 더 부담드리고 있습니다. 대왕 이 호는 키로당 팔천 원이고요. 오 킬로그램 이하는 택배비 포장비도 이와 마찬가지로 오천 원을 더 부담을 드립니다. 저희는 콩을 비롯해서 꿀먹은 사과, 사과즙, 고추, 고춧가루, 참깨, 참기름, 들깨, 들기름, 마늘 등 여러가지 농산물을 직접 재배를 해서 판매를 합니다. 어, 네이버에 이랑농장 검색하시면요, 여러가지 농산물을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엔 로또 당첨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